안녕하세요. 이 아이는 저희 집 개딸 세모입니다. 혹시 반려동물과 함께 살고 계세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 놓치지 마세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마음을 구하는 티비 마구TV 손정연입니다. 올해 이천이십 년 인구주택 총조사에 새롭게 가족 부문에 추가된 항목이 있다라고 합니다. 바로 반려동물인데요. 가족 구조 안에 이 반려동물이 포함된 건 올해가 처음이라고 합니다. 전체 가구 수의 이십육 퍼센트, 사분의 일에 속하는, 그러니까 열 가구 중에 두세 가구는 바로 이 반려동물과 함께 살고 있다는 건데요. 저희 가족도 바로 이 두세 가구에 속하는 거죠. 오늘 마음을 구하는 행동 방법은 가족으로 인정받은 이 반려동물의 죽음을 애도할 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두 가지 행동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가족은 올해 이월에 태어난 푸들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정말 저희 아이가 태어났을 때하고 거의 비슷한 육아를 제가 경험하고 있는데요. 가족들끼리 서로 부르는 명칭도 엄마, 아빠, 언니, 할머니 이렇게 가족 구성원처럼 실제 부르고 있거든요. 그만큼 소중하고 정말 정이 많이 들었습니다. 사실 저도 저희 강아지를 키우기 전까지 이 반려동물을 가족처럼 사람처럼 대하는 분들을 보면은 살짝 너무 지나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역지사지라고 제가 실제 반려인이 되고 나서 보니까 오히려 가족처럼 대하지 않는 이 견주분들을 보면은 더 화가 나고 속상하더라고요. 정말 사랑스럽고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가족이 된 반려동물은 안타깝게도 우리 곁을 훨씬 빨리 떠나게 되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많은 상실을 경험합니다. 그 상실의 경험 중에서도 최종적인 것은 바로 죽음이라고 하죠. 비록 동물이지만 이 가족 구성원으로 인정받았던 반려동물의 죽음도 실제 사람이 가족이 죽었을 때하고 동일한 정서 반응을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반려동물이 우리 곁을 떠났을 때에도 실제 우리 가족을 상실했을 때와 동일한 애도의 단계를 거쳐야 된다는 거죠. 그게 바로 이 아이와 편안하게 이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들을 방해하는 바로 두 가지 감정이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박탈당한 슬픔과 죄책감입니다. 첫 번째, 박탈당한 애도입니다. 사실 우리가 나와 특별한 애착관계에 있었던 이 대상을 상실하게 되었을 때는요, 그것에 대해서 충분히 슬퍼하고 애도하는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풀릴 때까지 실컷 울고 슬퍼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간혹 이 애완동물의 죽음에 대해서는 굉장히 사소하고 하찮은 것으로 치부하면서 고작 개 한 마리, 뭐 고양이 한 마리 죽은 거 가지고 왜 이렇게 슬퍼하느냐, 너무 지나치게 감성주의자 아니야? 라고 하면서 그 슬픔에 대해서 하찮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죠. 바로 이 반려인으로 하여금 충분하게 슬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지 않는 거죠. 이것을 우리는 박탈당한 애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상가집에서 가족을 잃고 슬퍼하는 사람들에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위로가 있다라고 하죠. 괜찮아, 곧 잊게 될 거야, 좋은 곳에 가셨어, 괜찮아, 울지마 울지마, 이런 말 절대 도움이 안 된다고 하잖아요. 반려동물의 죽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만 울어, 괜찮아 라고 하는 건 애도를 박탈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충분히 울어야 합니다. 충분히 슬퍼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반려인들은 이 슬픔을 혼자만의 것으로 굳이 묻어두고 간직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나의 반려동물에 대해서 알고 있는 가족 혹은 지인들과 충분히 공유하고 나누어야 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 지나친 죄책감, 죄의식입니다. 산책을 좀 더 시켜줬으면 괜찮았을까? 간식을 더 잘 챙겨줬으면, 혹시 더 비싸고 좋은 사료를 먹였으면, 내가 끝까지 이 치료를 포기하지 않았으면 훨씬 더 건강하지 않았을까? 내가 했던 행동들 하나하나를 되짚어가면서 후회하고 반성하는 겁니다. 내가 아닌 다른 주인을 만났더라면 이 아이가 훨씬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지 않았을까? 끊임없이 이것을 되뇌이면서 미안해하고 죄책감을 갖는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내가 아닌 다른 주인을 만났으면요, 이 아이는 그렇게 행복하지 않았을 겁니다. 이 아이는 나를, 우리 가족을 만나서 훨씬 행복하고 고마웠을 거예요. 내가, 우리 가족이 이 아이를 만나서 행복하고 너무 즐거웠잖아요. 이 아이도 똑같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미안해하기보다는 우리 가족이 되어줘서 너무 고마워, 너와 함께해서 우리 가족은 정말 너무 행복했어 라고 하면서 미안한 이별 말고요, 고마운 이별을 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내 주변에 반려동물을 잃고 슬퍼하는 반려인이 있었나요? 그렇다면 그 상실에 대해서 충분히 공감하고 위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나요? 그랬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과 공유도 마구마구 부탁드릴게요. 마구마구! 저희 세모가 지금 제가 영상을 찍었더니 옆에서 잠이 들었어요. <laughs>